하나님이 보내주신 우리의 구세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한 인종들이 바로 유대인이다. 유럽에서 계속해서 안티세미티즘이 있는데 그렇게 억압과 탄압을 받았는데 직업의 자유도 별로 없어. 그럼 돈도 없어. 그럼 이 사람이 유일하게 출세할 수 있는 길은 뭔가요? 우리 과거를 생각, 한국의 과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반은 팔레스타인, 절반은 유대인. 우리는 이스라엘 국가를 일방적으로 선포한다. 안녕하십니까. 서강대 유로메나 연구소의 성용광입니다. 중동 현대사 그리고 이스라엘 정치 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장 어려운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 지금 이스라엘에서 유대인을 정의 내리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과거에는 유대인의 정의를 내리려면 일단 모계 혈통을 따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엄마나 할머니가 유대인이어야 내가 유대인이 될 수 있어요. 제가 제 아버지가 유대인이고 엄마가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저는 유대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모계 혈통을 따르는 전통이 원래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래서 이스라엘로 나도 이주를 가서 나도 이스라엘 국민이 되고 싶다. 근데 내 아버지가 유대인이에요. 그렇게 보여줘도 과거에는 이스라엘에서는 안 된다. 너는 어머니가 유대인이 증명이 안 됐기 때문에 너는 우리나라에 들어올 수가 없다. 그리고 시민권을 줄 수 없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렇게 했었는데 숫자가 너무 적어요. 유대인을 많이 못 받게 되는 거죠. 인구를 늘려야 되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바뀐 내용은 아버지라도 유대인이어도 이제는 괜찮다. 이주를 받아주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와서 살 수 있게 해주고 그렇게 해서 상황은 많이 바뀌었어요. 과거보다는. 그래서 모계 혈통만 따르는 게 아니라 이제는 부계 혈통도 유대인이면 이스라엘로 이주를 할 수 있고 이스라엘 국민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요. 종교적으로 유대인이냐 아니냐, 이게 또 문제예요. 방금 말씀드린 것은 이스라엘 시민권을 받을 수 있냐 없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국민으로서 유대인이냐 아니냐를 판결하는 법적인 문제였는데, 이스라엘은 장례법, 결혼, 음식 이런 것들은 유대교 정통법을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결혼을 하려면 유대교 정통 랍비가 가서 결혼식을 주관을 해야 되고, 그 사람이 결혼 증서를 만들어 줘야만 결혼 성립이 됩니다. 본인이 성립이 되죠. 근데 유대인 남성이 비유대인 여성과 결혼을 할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 그러니까 이건 세속법이 아니죠. 종교법, 유대교 정통법을 따라야 되니까. 그러니까 랍비가 가서 거기는 결혼 서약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결혼 이스라엘 내에서는 어떤, 나는 백퍼 남자가 유대인인데 미국 여자를 만났어요. 그래서 미국 여자를 데려와서 살고 싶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결혼하고 싶어요. 근데 결혼 성립이 안 됩니다. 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그 미국 여성분이 유대교로 개종을 해야 돼요. 그러면 법적으로 유대인이 될 수 있죠. 그러면 두 사람이 이스라엘에서 결혼하면 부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미국 여성분이 내가, 나는 기독교인인데 내가 왜 유대교를 개종해야 돼? 너와 결혼하기 위해서 내가 유대교를 개종해야 돼. 나는 개종할 수가 없다. 그렇게 하면 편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해외에서 둘이가 결혼을 하면 돼요. 그러면 해외에, 해외에서 결혼한 증서는 가지고 국내 이스라엘 들어가서 랍비한테 제출하면 그거는 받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해외 사이프러스에 가서 결혼하는 패키지 상품이 있었어요.
왜? 국내에서 결혼을 못하니까. 그런 상품이 있을 정도로 유대인이 법적으로 유대인이 누구냐, 그리고 종교법상 유대인이 누구냐, 상당히 지금 이게 갈등이 심합니다. 그리고 러시아에서 이주해온 젊은 청년이 이스라엘 법적으로는 군대를 갔어요. 근데 개종을 안 했어요. 그 유대인이 아닌 것이죠. 종교적으로 유대인이 아닌 것이에요. 그러면 전쟁을 하다가요, 사망을 했잖아요. 국립묘지에 묻혀야 되잖아요. 현충원에 묻혀야 되지 않습니까? 전쟁에 참전하다가 죽었는데. 근데 현충원에 묻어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왜? 종교법상 이 사람이 개종을 안 하고 사망했기 때문에, 종교법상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현충원에 장례를 치를 수가 없는, 웃지 못할, 조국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는데 묘자리 하나를 얻을 수 없는. 그래서 상당히 이게 지금 우리로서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유대인의 지위, 도대체 누구를 유대인 할 수 있느냐, 여전히 이거 학문 학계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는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중동 지역의 가장 중요한 종교가 유일신 종교가 세 개 있습니다. 유대교, 그 다음에 그리스도교 혹은 기독교, 그리고 이슬람교죠. 그래서 가장 오래된 게 유대교라고 할 수 있고, 어, 유대인들은 이 종교가 본인들을 위한 종교예요. 유대인 민족들을 위한 종교입니다. 이거는 보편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본인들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 유대인 백성만 선택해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 말고 아시아 인종이나 미국 사람이나 아랍 사람들의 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들의 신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선택된 백성이라는 유대인들은 그런 생각을 지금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아래 위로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 아주 초정통파 유대인이라고 그러죠. 우리 뉴욕에서 많이 볼 수 있거나 유럽 가서도 많이 볼 수 있는데, 아, 이런 사람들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나 동양 사람들이 가서 막 성경 공부를 하고 있으면 막 물어봅니다. 당신 왜 이걸 하냐? 아, 나 학문적으로 한다. 또 그럼 당신 종교가 뭐냐? 아, 나 교회 다니는 기독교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이거는 이 성경은 특히 이제 정통파 유대인들은 구약만 믿습니다. 신약을 믿지 않아요. 딱 보면서 이거 니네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아니야. 구약은. 성경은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적어주신 건데 그걸 왜 니네들이 가져와서 믿고 난리냐. 니네는 선택받은 백성이 아니야. 니네는 젠타일. 너는 완전 이방인들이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은 선택된 백성인데 선민사상이라고 그러죠. 니네는 이거 아무 관련, 니가 믿어봤자 아무것도 없다. 니네는 복도 없고 니네는 구원이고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 아직도 선민사상에 빠져 있고요. 어, 성경은 오로지 유대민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특히 유대교는 기독교와 다른 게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않아요. 예수님이 구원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냥 유대인 청년이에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래서 아직 메시아가 오지 않았어요, 이 사람은. 그래서 정통파 유대인들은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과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인은 예수님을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죠. 유대교인은 예수는 그냥 인간 예수지 하나님이 어떻게 아들을 둘 수 있냐. 불가능하다. 믿지 않습니다. 그게 가장 큰 지금 유대교와 기독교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죠.
로마에 의해서 주 뭐 칠십 년경에 이제 성전이 무너지고 나서 유대인들은 강제로 전 세계로 흩어버렸죠. 로마 제국이. 하도 문제를 많이 일으키니까. 자, 그러면서 유대인들은 전 세계에 흩어지면서 우리가 보통 이걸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 흩어짐이라는 뜻이죠. 디아스포라가. 그래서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부르고 있고, 자, 그렇게 되면서 유대인들이 아시아까지 들어왔어요. 사실 중국에도 중국 유대인이 있습니다. 한국에는 없어요. 일본에도 유대인 공동체가 있습니다만 한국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로 유대인들이 흩어졌고, 어, 그렇게 살면서 어, 유대인들이 없는 곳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많은 국가들에서 우리가 유대인을 찾아볼 수 있고요. 어, 그렇게 흩어져 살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종교 유대교를 지키려고 노력을 했었고, 나라 없이 떠도는 아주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천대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이 쉽게 돈을 벌 수 있고 직업의 자유가 없다 보니까 유일하게 많이 일을 하게 된 것은 고리대금업자, 그다음에 보석세공 이런 것들. 그런 것, 즉 기독교인들이 참 더러워하는 그런 일들이 있죠. 어, 죄악시되는 그런 일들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역사적 상황이었죠. 자, 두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종교적으로는 유럽이 기독교화 되지 않았습니까? 자, 유럽에 있는 유대인들이 박해를 받은 이유는 딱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종교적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한 민족이다. 역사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은 군인들은 로마 군인인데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라고 못 박으라고 외친 그 사람들은 유대인이지 않냐. 그래서 우리의 구세주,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보잖아요. 메시아로 보는데 하나님이 보내주신 우리의 구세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한 인종들이 바로 유대인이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오래전부터 로마 이후로부터 벌써 유대인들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이 있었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보통 안티세미티즘이라고 그러죠. 반유대주의. 그때부터 이미 유대인들은 기독교인들에게 엄청난 탄압의 대상이었어요. 그러면서 직업의 자유도 많이 없었죠. 천대시 받았죠. 땅을 뭐 소유하거나 이런 것도 어떤 지역에서는 금지를 했죠. 여러 가지 이런 어려운 문제들 때문에 유대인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럽에서 제대로 된 직업을 가질 기회가 없었어요. 자, 그러면 상당히 어려운 생활들을 많이 했었고, 두 번째 유대인들이 이제 천대를 받은 이유는 유럽에 있는 기독교 사회가 죄악시했던 그런 직종들에 종사하다 보니까 고리대금업자, 보석세공, 어떻게 보면 제조업이 아니고 어떤 그런 금융업에만 종사하다 보니까 유럽의 경제가 나빠졌을 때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유럽에 있는 그 민중들에게 돈을 빌려주는 고리대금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니까 유럽 사회가 힘들어지거나 유럽 사회에 어떤 큰 경제적 어려움이 있으면 유대인들에게 모든 책임을 돌리는 거예요. 쟤네들이 우리 유럽 사회의 그 불쌍한 민중들의 고름을 빨아먹는 나쁜 놈들이다. 고리대금, 안 그래도 지금 어려운데 저렇게 높은 고리대금을 해서 우리 민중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엄청난 이 부를 챙기는 저 유대인들, 돈밖에 모르는 유대인들. 이런 이미지가 그때부터 이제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죠. 미국의 유대인이 많은 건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유럽에 있는 유대인들이 다 미국으로 도망갔죠. 왜냐하면 유럽에 홀로코스트가 있잖아요. 독일에. 그러니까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도망가는 수밖에 없었어요.
가장 이민을 많이 받아준 국가 중에 하나가 미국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미국으로 도피, 피난을 많이 간 거죠. 그러면서 유럽 유대인들이 미국으로 대거 들어오면서 어, 미국 내 유대인 인구가 많이 늘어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천구백사십팔 년 세워졌죠. 가장 중요한 계기는 시오니즘이라는 어, 즉 이스라엘의 민족주의라고 할 수 있죠. 더 이상 우리가 전 세계에 흩어져 살면서 이렇게 탄압을 받으면서 살 수가 없다. 우리도 우리 유대인 국가를 세워서 인간답게 살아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 생각이 결국 십팔 세기, 십구 세기를 지나면서 그리고 이십 세기를 지나면서 이게 구체화되었고요. 그래서 천구백 년대부터 천팔백팔십이 년, 천구백 년, 십구 세기, 십구 세기 말부터 유럽에 있는 대규모 유대인들이 다 팔레스타인으로 이주를 하게 돼요. 왜냐하면 그때부터 이제 시온주의 사상이 발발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유럽에 살고 있지만 더 이상 아무리 미래를 생각해봐도 유럽 사람들이 우리를 제대로 대우해주거나 인정해줄 것 같지 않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살 길은 역시 유대인들이 만드는 국가를 만들 수 있는 팔레스타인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 거기에서 유대인들끼리 살 수 있는 유대인의 국가를 세우자라는 것이 시온주의였기 때문에 그 이데올로기에 빠진 사람들이 십구 세기 말부터 계속해서 팔레스타인으로 들어왔고요. 결국 천구백사십팔 년 일방적으로 유대인들이 국가 선포를 합니다. 왜 일방적인가? 천구백사십칠 년 유엔에서 팔레스타인을 두 개의 국가로 나누자고 제안을 했어요. 하나는 유대인 국가, 하나는 아랍 국가. 천구백사십칠 년 이것을 보통 우리가 유엔 분할안, 유엔 Partition Plan이라고 하죠. 근데 여기에서 이스라엘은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드디어 우리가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았다. 유대인 국가를 세울 수 있는 법적 조건을 충족시켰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했는데 아랍 국가들은 안 된다. 지금 팔레스타인 인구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유대민족에게 왜 영토의 절반 이상을 주냐. 우리로서는 도저히 수용할 수 없다. 자, 그러면서 아랍 사람들은 반대를 했지만 유대인들은 받아들였고, 그러나 양측이 다 수용을 해야 이게 분할안이 수용이 될 수가 있는데 결국 이게 폐기가 됩니다. 그리고 사십팔 년 오월 달에 이스라엘은 특히 이제 영국이 팔레스타인에서 위임 통치력을 끝낸 그날이죠. 그 다음날 바로 유대인들은 더 이상 우리는 기다릴 수 없다. 유엔이 이미 우리 국가를 세우도록 인정을 해줬고 우리에게 나눠진 영토가 있지 않냐. 절반은 팔레스타인, 절반은 유대인. 우리는 이스라엘 국가를 일방적으로 선포한다. 그래서 그 다음날 아랍 국가들이 바로 일제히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죠. 그러면서 아랍 국가들과 이스라엘 간의 전쟁이 계속 이어지게 되고 이스라엘 국가는 그 가운데서도 살아남게 되죠. 팔레스타인 분쟁도 시작되고 아랍 국가와의 분쟁도 다시 두 개의 분쟁이 시작된 거죠. 자, 첫 번째 예루살렘이 성스러운 장소가 된 가장 큰 이유는 예루살렘에 성전이 세워졌잖아요. 솔로몬 성전. 그 당시에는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아주 성스러운 장소죠. 자, 거기에 성전이 있던 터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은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성전산에 있는 지금 그곳이죠. 이게 솔로몬 성전이 있던 예루살렘 도시도 성스러운 도시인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솔로몬 왕이 제사를 드렸던 그 성전터가 여기 있는데 아무리 유대교를 독실하게 믿지 않는 유대인들도 야, 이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뭐 더 이상 중요한 것을 설명할 필요가 없고요. 자, 근데 유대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누굽니까? 기독교잖아요. 기독교에게 있어서는 예루살렘이 왜 중요해요? 예수님이 여기에 활동을 많이 하셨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여기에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 다음에 거기에 또 장사되셨고 무덤에 들어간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골고다 언덕이 십자가에 못 박혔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기 때문에, 아, 그리고 무덤이 있는 곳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삼 일 후에 부활한 곳도 여기, 그 다음에 끝으로 예수님이 승천한 곳도, 하늘로 올라가신 승천한 곳도 예루살렘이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교인들에게 예루살렘이 어찌 안 중요한 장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모든 중요한 사건들이 물론 갈릴리나 다른 지역에도 있었지만 예루살렘에 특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중요성은 기독교인들도 유대인들만큼이나 아, 우리에게 예루살렘은 너무나 중요하다. 성지순례를 가시면 예루살렘을 안 가고 다른 데를 가면 성지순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힘들겠죠. 그만큼 중요해졌고요. 이슬람에 있어서 왜 중요하냐? 일단 이슬람은 이슬람의 가장 초대 건축물 중에 가장 중요한 건축물이라고 할 수 있는 황금돔. 우리 예루살렘에 가시면 올드 시티라는 그 구시가지를 내려다보시면 황금이 발라져 있는 돔이 하나 있습니다. 일명 바위의 돔 혹은 황금돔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슬람 역사에서 최초의 가장 중요한 이슬람 건축물이에요. 어, 역사적으로 보면 이 황금돔을 밟고 전승입니다. 전승에 따르면 무하마드가 메카에서 반인 반수 희한한 동물 부락이라는, 몸은 말인데 사람 얼굴이 달려 있습니다. 부락이라는 이 반인 반수를 타고 밤에 순식간에 예루살렘을 날아왔어요. 메카에서. 그리고 거기에서 말을 묶어놓고 황금돔에 발을 딛고 천국을 천상여행을 하게 됩니다. 하늘로 올라가게 되죠. 예루살렘에서. 그러니까 또 야, 무하마드가 여기에 와서 천상을 여행할 수 있는, 천상을 여행했던 그 기록이 남아있는 어마어마한 중요한 도시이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황금돔 옆에 있는 알악사 사원이라고 있습니다. 검은 색깔의 돔이 있는 사원이 바로 옆에 있어요. 그 사원도 꾸란에 직접 등장하는 사원, 이름이 등장하는 아주 역사적으로 오래된 사원이에요. 이 성스러운 알락사 사원 있죠? 황금돔 있죠? 그러니까 이슬람에서는 일 대 성지 메카, 이 대 성지 메디나, 삼 대 성지 알쿠츠 아랍어라 해서 또 다른 예루살렘을 부르는 아랍어 단어가 알쿠츠인데 성스럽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슬람에 있어서도 예루살렘, 즉 예루살렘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같은 신을 믿는다고 볼 수 있는데 유대교는 이제 절반만 믿는다고 볼 수 있죠. <laughs> 기독교 입장에서는. 왜? 구약을 하나님이 주셨지만 신약도 주셨다고 보는 건데, 그리고 이미 신약에서는 뭐라 그럽니까? 바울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복음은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준 게 아니다. 유대인들만 구원받는 게 아니다. 이방인들도 누구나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 특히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만 믿으면 누구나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데 왜 유대인들은 아직도 니네들만 하나님의 자녀이고 빛의 자식들이고 유대인 빼고 모든 다른 민족들은 구원의 기회가 없다고 얘기하느냐. 이게 이제 신약과 구약의 가장 큰 차이죠.
신약에서 바울이, 예수님도 똑같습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바리새인들을 계속 꾸짖으면서 나를 통하여서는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수 있다. 언제까지 니네 그 바리새인들의 율법만 따지고 제사만 따지고 이것은 이것은 아니다. 나만 믿으면 다 천국 갈 수 있고 모든 문제를 해결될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유대교인들이 기독교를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영원히 기독교와 유대인들 간에는 채워지지 않는 간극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고, 다만 최근에 이제 예수님을 인정하는 유대인들이 많이 등장했어요. 그걸 우리가 Messianic Jew라고 하죠. Messianic Jew. 정통파 유대인들 중에서 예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그런 어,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고, 유대교인들 중에서 이제 기독교를 좀 인정하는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긴 한데, 결국 구약도 신약도 하나도 안 믿는 사람보다는 절반 정도 구약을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선교하는데 훨씬 쉽지 않냐, 이렇게 기독교인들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예 백 퍼센트 안 믿는 사람보다는 절반이라도 믿는 사람을 데려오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말씀드립니다. 생산적인 일을 하지 않아요. 그럼 군대를 또 안 가잖아요. 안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특히 이제 지금과 같은 전시 상황에서 이스라엘 병력이 사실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법적으로 병력의 의무를 지우려고 법을 통과시키면 계속해서 지금 유대인 하레디 정당들이 있어요. 정치 정당들이 있기 때문에 그 법안을 자꾸 폐기시킵니다. 그리고 병력을 면제할 수 있는 법안을 자꾸 만들어 달라고 나타냐후에게 요구를 해요. 그럼 나타냐후는 연정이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만약에 이 법안 통과 안 시켜주면 우리 애들 다 군대 보내면 우리는 반드시 연정 탈퇴시키, 폭파시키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나타냐후는 하레디 청년들이 군대를 안 가는 방향으로 만들려고 그러고. 근데 지금 세속 일반 유대인들, 즉 우리처럼 종교가 없는 유대인들이 있거든요. 다 군대를 가야 되죠. 이 사람들 봤을 때는 얘네들은 세금도 잘 안 내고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군대도 안 가고, 그리고 우리가 낸, 우리가 낸 세금으로 국가에서 또 보조금을 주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군대도 병역 의무도 안 해. 생산적인 일로 해서 세금을 많이 내는 것도 아니야. 오히려 세금만 갉아먹는 애들인데 왜 우리가 계속해서 저 사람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고 세금을 내야 되냐. 자, 그러다 보니까 종교인들과 비종교인들 간에 이런 알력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상당히 지금 이스라엘 사회 가장 무서운 분열상을 보여주는 게 군대 문제, 이런 것들이 이스라엘 사회에서 계속 문제가 되고 있어요. 뭐 로스차일드 프랑크푸르트 출신이라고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사람들도 유대인들만 사는 그 마을이 정해져 있죠. 그 우리가 게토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게토에서 살았는데 똑같이 뭐 가난했겠죠. 어, 그러나 어, 부를 창출할 수 있었던 것은 이제 금융업에 종사하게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대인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직업 중에 하나가 돈이 좀 생기면 그것으로 이제 고리대금 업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직업들이 가장 유대인들이 많이 했던 직업인데, 이 사람은 고리대금업만 한 게 아니라 그 돈을 벌어서 다양한 호텔, 그다음에 보석, 여러 가지 식당, 호텔, 어마어마한 사업을 확장을 시키고 또 아들들이 다 이, 이, 이 사업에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써 분야 분야별로 어마어마한 사업체를 일종의 우리나라 한국의 대기업처럼 그런 것들을 만들었던 것이고, 그 다음에 로스차일드의 부인도 또 원래 또 사업을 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가문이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도 <laughs> 생겼겠죠. 자, 그러면서 로스차일드 가문이 명실공히 가장 유럽에서 성공한 가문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 영국이라는 국가에게 엄청난 돈을 많이 댔습니다. 세계 전쟁 기간에 영국이 필요한 자금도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 있는 내전 남북 전쟁에서도 돈을 많이 대고, 그 다음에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이사회, 연방은행 같은 경우에서도 로스차일드 가문이 역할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명실공히 가장 유명한 유대인 금융 가문 중에 금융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이 바로 로스차일드라고 할 수 있겠죠. 그것은 너무나 명백해요. 유럽에서 계속해서 antisemitism이 있는데 그렇게 억압과 탄압을 받았는데 직업의 자유도 별로 없어. 그럼 돈도 없어. 그럼 이 사람이 유일하게 출세할 수 있는 길은 뭔가요? 우리 과거를 생각, 한국의 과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공부식, 우리 부모님들이 항상 내가 굶어도 너는 대학을 보내야 되겠다. 딱 그런 거거든요. 자, 그게 이십 세기뿐만 아니라 중세에도 그런 흔적들이 남아있어요. 유명한 무슬림 아랍 왕조 내에 있는 내시라든지 그 왕의 어떤 조언자라든지 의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많습니다. 역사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고요. 특히 이제 공부를 하면서 말씀해 주신 탈무드나 미시나나 성경 이런 것들을 가지고 교육을 해왔기 때문에 실제로 그게 유대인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유대인들의 장점이 있어요. 세계 각지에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언어가 잘해요. 언어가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또 유대인들이 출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유대인들은 자기 공동체에 새로운 유대인이 오거나 새로운 애들이 이주를 해오면 그 유대인들을 위해서 다양한 지원 사업을 만들어주죠. 처음에 적응할 수 있도록 또 도와주고요. 유대인 공동체에 있어서 많은 유대인 공동체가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유대인 가족들이 오면 그 가족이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뒷바라지 같은 거 상당히 많이 해줬습니다. 이런 공동체 간의 끈끈한 연대력이 또 유대인 공동체를 강하게 하는 중요한 요인이었다고 할 수 있겠죠.